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레위 이야기 배웠습니다. 레위 죄, 죄인 레위, 세리 레위니까 그 죄인의 집에 예수님 가서 식사하시고 잔치에 함께 하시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 예수님 왜 당신이 죄인이 어, 유유상종이라고 죄인이니까 죄인들하고 어울리지 그러면서 예수님을 비난하려고 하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유명한 말씀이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교회는 깨끗한 사람들이 와 있는 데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참 큰 오해를 해요. 교회 다니면 다 착한 줄 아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착한 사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착해지고 싶은 사람이 나오는 거야. 교회는 목욕탕 가는 같은 데예요. 때 있으면 뭐로 가, 목욕탕에 때 밀러 가는 거지. 그게 교회는 좀 지저분한 사람도 있고 수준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상식 이하의 사람도 있고 병원 같은 데거든요. 교회는 병 들었으니까 병원에 가는 거고 학교 같은 데라 배우러 가는 거고 주유소 같기도 해요. 충전하러 거기다 기름 넣으러 가는 것처럼 삶이 다 방전이 돼가지고 지친 사람들이 와서 힘을 얻고 가는 데가 교회예요. 교회는 완전하고 깨끗한 사람들이 있는 데가 아닙니다. 너무 큰 기대하지 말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더러 엄한 짓 해도 아 저것이 아직 멀었나 보다 그러고 말아야지. 괜히 교회 다니면서 왜 그러냐고. 아 교회 다니니까 그러는 거요. 교회. 다시 한번 옆 사람 손을 꼭 붙잡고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저한테 너무 큰 실망하지 마세요. 시작. 저한테 너무 큰 실망하지 마세요. 원래 그런 사람이 돼 지금 많이 나아지고 있는 거예요. 기대를 하시면 안 돼. 예수님이 교회는 의인들이 있는 데가 아니라 죄인들이 의인 되어가는 과정에 있는 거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또 제자들하고 같이 어울릴 때 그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한테 뭐라고 시비 붙어요? 왜 금식도 안 하고 왜 기도도 덜 하고? 근데 예수님께서 신랑이 함께 했는데 무슨 금식이냐, 잔치인데 금식할 때가 되면 다 금식해. 그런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이 사람이 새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자는 거잖아요. 이제 사람이 변했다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이제는 변했다고. 내가 새 사람이라는 게 인정이 되면 그때부터는 사람이 달라져야 되는 거잖아요. 아, 결혼하기 전에는 남자들이 여자들 쳐다보고 다닐 수 있어, 총각들이. 근데 결혼했으면 마누라만 봐야지. 지가 아직도 총각인 줄 아는 것들이 있다니까. 이게 문제예요. 결혼했으면 아줌마요, 아줌마요. 지가 엄한 남자 쫓아다닐 때가 아니라니까. 꼭 시원찮은 것들이요. 그 자기가 누군지를 몰라. 내가 누구냐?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딸이 되고 내가 새 신랑 새 신부가 됐으니까 내가 새 사람이라는 거예요. 새 사람이면 새 사람답게 살아야지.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생각 많이 합니다. 나 오늘 새 사람이야. 나 이제 새 사람이야. 옛날 그 사람 아니야. 새 사람으로 살 수 있다는 거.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자녀됨의 삶을 이어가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같은 얘기입니다. 안식일에 있었던 어떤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안식일 얘기를 해주세요. 안식일의 의미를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오늘 누가복음 육 장 일 절 오 절이거든요. 예수님하고 제자들이 이제 안식일, 주일날 밀밭 사이를 걸어가시게 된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논두렁을 걷고 계신다고 보시면 돼. 아, 논두렁 옛날에 걸어봤잖아요. 논두렁 모르는 사람도 있을걸? 논두렁을 걸어보는데 옆에 이제 이삭이 다 이렇게 돼가지고서 손만 대서 후룩 하면 쌀이 몇 개 잡히게 생겼어. 배가 고프니까 가다가 그냥 제자들이 이렇게 해가지고서 밀 이삭을 따가지고 먹은 거예요. 그랬더니 그 뒤에 따라오던 바리새인들이 저놈들 저놈들 저지르고 있다고. 그리고 두 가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첫째는 도둑질을 했다는 거잖아요. 남의 걸 털어먹었으니까. 또 하나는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거예요. 안식일에 못할 일을 했다고. 자, 여기서 우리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할 법이 하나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너네 밭에서 뭘 따먹었어. 죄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저 가을에 이제 포도밭을 지나가, 포도밭을 지나가는데 포도가 떨어졌어. 포도 한 송이가 떨어져 있어. 그거 내가 들어가서 주워서 먹으면 죄예요, 아니에요? 죄예요. 절도죄예요. 그거 포도 다 익었는데 그거 이제 따서 먹으면 죄예요, 아니에요? 큰일 납니다. 그건 오늘 이천이십삼 년이 그런 거지. 옛날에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 너네 집 포도밭에서 포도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어서 징역 갔어요, 안 갔어요? 왜 안 갔어요? 신고를 안 했다고. 애들이 그럴 수 있지 뭘. 자, 하나님이 만드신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법은 뭐냐면 다 잘 사는 사람만 이 세상에 있는 게 아니라 세상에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이 있어. 지나가는 사람들 배고파. 고아들 엄마 아버지 안 계셔서 배고파. 혼자 사는 여자들 일거리가 없을 때 배고파. 이런 사람들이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서 굶어 죽지 않도록 법을 많이 만드셨는데 그 법이라고 하는 게 공동체 윤리거든요. 배가 고파. 너네 집 포도밭에 들어가가지고 포도를 따먹었어요. 이게 죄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법은 죄가 아니야. 하나님이 만드신 법은 죄가 아니에요. 왜 죄가 아니에요? 근데 죄가 될 경우가 있어. 자, 한번 읽어보세요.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먹어. 배불리 먹어도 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자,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아, 내가 오늘 배고프니까 저 집 가서 포도 또 따먹어야지. 이런 놈들 말고, 그런 놈들은 해당이 안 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요. 직장도 없어. 몸이 아파. 장애인이야. 일도 못해. 그냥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이 그 한 끼의 배고픔을 면하기 위해서 남의 집 포도밭에 가서 포도를 따먹은 것 갖고 시비 걸지 말라는 거예요. 이삭을 갖다, 자, 이십오 절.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안 되느니라? 되느니라. 제자들이 지나가다가 밀을 좀 먹을 수, 그거 아무런 죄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그네들이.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 무엇을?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참 정확하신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같이 사는 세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같이 살려면 상생, 내가 이만큼 양보할 때 내가 너 이만큼 양보해, 이건 상생 안 됩니다. 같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가진 자가 내놓는 수밖에 없어요. 가진 자가 내놓지 않으면 같이 안 살아져요. 자, 장애인과 정상인이 같이 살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정상인 사람들이 장애인들을 돌보며 그들을 휠체어에 모시고서 돌아, 이게 같이 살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거지, 내가 이만큼 양보할 테니까 너, 이게 하나님의 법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더불어 살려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먼저 받은 사람들이 주머니를 열 때 가능한 거예요. 가진 자와 못 가진 자가 같이 살아갑니다. 자, 나는 돈이 있어, 너는 돈이 없어, 너는 게을러, 너는 못 배워서 뭐 이럴 게 아니라 가진 자가 이거를 먼저 풀어내지 않으면 같이 살 길이 없다는 거예요. 이 공동체 법을 하나님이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시거든요. 뭘 나눌 수 있다는 거, 베풀 수 있다는 거, 이거 자체가 축복이잖아요. 내가 베풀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 베풀지 않은 것 자체가 죄가 된다는 거 아세요? 그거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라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너희가 이거를 좀 나누며 살아가라는 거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공동체 윤리거든요. 그게 그거 죄도 아닌 거지. 아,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나한테 연락을 하셨어요. 저 강남 어디서 좀 보자고 점심시간에. 아, 그래서 아, 식사를 같이 하실라나 보다. 그러고 나갔더니 그게 식당이 아니라 양복점이야. 그러더니 내 양복을 맞춰주시겠대. 아니, 나 저 우리 동네 그 백화점 가서 그냥 싼 거 그냥 삼, 아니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목사님이 목사님 스스로 어디 가서 양복 맞춰 입을 사람이 못 되는데 그 말은 맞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laughs> 그 말은 돈 있으면 줄 사람이 먼저 생각나고 나눌 사람이 먼저 생각나지 내가 내 돈 가지고 옷 사 입을 일이 없다고. 지금껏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나 같은 사람이 있으면 옷가게 다 망해. 옷 안 사 입으니까. 있는 옷 입어도 죽을 때까지 입을 수 있어.
그러니까 그 양반이 좀 보기가 좀 그러셨는지 옷을 좀 폼나게 좀 입어야 되는데 나는 폼나는 옷 입는 게 별로 안 좋아. 왜? 얼굴이 생긴 사람들은 좀 현찬하게 입어도 다 이게 괜찮아. 잘생겼는데 옷까지 잘 입어봐. 너무 불공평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런 걸 잘 안 좋아하는데 그 양반이 꼭 옷이래. 그래서 나갔더니 옷을 몇 번 맞춰주시는 거예요. 너무 미안하고 감사하잖아. 자, 그러면 내가 은혜를 입었잖아요. 공동체법이라는 건 뭐냐면 그분의 여유가 있으셔서 다 주시는 게 아니라고. 그분이 고마운 마음을 갖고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남한테 뭘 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나는 받아도 돼. 이건 썩을 놈들이요. 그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오늘은 내가 이런 은혜를 입지만 내가 언젠가는 나 같은 사람을 위하여 꼭 도와주는 사람이 돼야지. 이게 공동체법이거든요. 끊임없이 받으려고 받으려고. 그러니까 은혜 받고 성령 받고 축복받고 그것 때문에 교회가 망하고 있는 거예요. 받아서 뭐 하려고 그래. 이제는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어떻게 보답하며 살 거냐. 내가 은혜를 입었잖아요. 그러면 나도 누군가에게 은혜를 흘려보낼 줄 알 때 거기에 공동체 윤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경의 법이 그 얘기예요. 너 지금 넉넉하게 살잖아. 포도밭이라도 갖고 있잖아. 근데 포도 한 송이도 못 먹는 사람을 위해서 너 그걸 좀 내놔. 그렇다고 다 가져가는 거 아니잖아요. 가서 따먹게는 주어라. 주머니에 넣으면 안 되지. 낯을 대면 안 되지만 가서 훑어먹는 거야. 괜찮지 않냐. 그 제자들이 훔치, 했어요. 자, 죄예요 아니에요? 죄 아니지. 죄 아니지. 근데 바리새인들이 시비를 걸었어. 왜? 뭐 때문에 시비 걸어요? 그 일을 한 날이 무슨 날이라는 거예요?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안식일이라고. 자, 예수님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경에 안식일에 벼이사 흩어먹지 마라 그런 법을 만드셨냐? 아닙니다. 출애굽 이십 장에 이렇게 나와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딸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셨으니 너희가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데 이 안식일을 지키는 조건이 몇 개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육 일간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지키라는 거예요. 육 일간 놀고 또 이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열심히 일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쉼이라는 거지. 일도 안 하고 매일 쉬는 게 무슨 쉬는 게 축복이요. 지겹지. 열심히 일한 사람들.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나서 칠 일째 되는 날 너희가 쉬어야 돼. 또 하나는 혼자도 쉬지 말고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 가난한 사람이나 부한 사람이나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몸이 불편한 사람이나 정상적인 사람이나 다 같이 즐거워하라는 날이 이 안식일이거든요.
이날 하나님이 특별한 복을 내려주시는 날이니까 너네 꼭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걸로 끝입니다. 자, 그런데 살다 보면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 게 뭔지 헷갈려. 어디까지가 거룩한 거지? 내가 논에 나가서 오늘 주일날인데 저거 낫 이거 베어야 되는데 주일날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안 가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여기까지는 괜찮을 거야. 그러면서 가서 뭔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생기겠죠. 그러다 보면 그게 또 배기 싫은 사람이 있어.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법을 만들어. 주일날 요거 하면 안 돼. 요거 하면 안 돼. 법이라는 건 권장하는 게 아니라 막는 거잖아요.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그러다 보니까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진 거야. 하나님은 그냥 거룩하게 지키라고만 하셨는데 사람들이 만든 세부 시행 규칙이 너무 많아지면서 안식일에 농사일과 관계돼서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서른아홉 가지가 있어요. 논에는 나가봐도 괜찮아. 근데 손을 대면 안 돼. 논이 어, 토요일까지 다 이랑 다 만들어놨어. 이제 거기 씨 뿌리기만 하면 되는데 주일날은 안 돼. 거두는 것도 안 돼. 이렇게 안 되는 항목이 서른아홉 가지가 있었어요. 그 서른아홉 가지 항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벼이삭을 훑으면 안 돼. 자, 누가 훑는다는 거예요? 이 원래의 뜻은 주인이 추수를 하기 위해서 가서 일을 하면 안 된다는 뜻이요. 근데 그 항목 하나만을 놓고 지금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법의 내용, 지금 세부 시행 규칙도 중요하지만 그 법 정신을 먼저 생각해라. 하나님이 이 법을 만드신 이유가 있지 않냐. 그 법이 뭐예요? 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는 말씀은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이거든요. 십계명은 열 가지입니다. 열 가지 십계명은 둘로 나눠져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법이고 육 계명부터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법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이 일 계명, 이 계명, 삼 계명, 사 계명에 나옵니다. 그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뭐예요? 그 중에 네 번째 방법으로 말씀하신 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건데 하나님께서 이 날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소유거든요. 하나님의 소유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법을 정하셔서 거룩하게 지키라는데 이 거룩이라고 하는 말의 다른 표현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가 되느냐면 주일날 안식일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아, 이 안식일의 가장 큰 의미는 생명과 관계가 있습니다. 내 생명이 내 거냐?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한테 생명을 주신 거야. 지난 한 주간, 지난 이래 동안에, 지난 이래 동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사셨잖아요. 내가 산 게 아니라고. 이게 내가 살고 싶어서 사라지는 목숨이 아니라는 거 아세요? 죽고 싶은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근데 죽잖아. 아유, 저 십삼 단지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 그 구청의 과장님인가? 그냥 뭐 택시에서 내려가지고 핸드폰, 아, 그냥 가시지. 핸드폰을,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파트 단지 안에서 핸드폰 이렇게 하시는데 그 앞에 있던 택배차가, 택배 기사가 택배 배달해주고 오면서 택배 타가지고 후진해서 후진하는데 깔려가지고 돌아가셨잖아요. 이게 아파트 단지 안에서 있던 일, 멀리 있는 우리 동네 일이잖아요. 젊다고 안 죽는 게 아니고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우리 김동원 할아버지 그 부인 되시는 분이 병원에 입원하셔서 심장 수술하신다고 하셨다가 어제 돌아가신 거잖아요. 주보에는 못 냈는데 이따가 이제 이영모 목사님이 가실 거거든요. 그게 살아있다는 게 내가 살고 싶어 살아가는 게 아니라, 아, 하나님이 살게 해주셔서 내가 사는 거구나. 수도 없이 많은 사람이 어제 죽은 거 아니에요. 내가 오늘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내가 살았다고 생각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건 뭐냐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거든요. 이게 안식일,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주님이 나 살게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 그러면서 몸으로 이것을 표현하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한 주간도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는데 다음 주 한 주간도 또 하나님 봐주세요. 이게 안식일의 많은 의미 가운데 하나예요. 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날. 이런 생각 해보셨어? 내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시작. 자, 그걸 어떻게 표현할 거냐고. 어떻게 표현해? 그걸 표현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주일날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 내 생명이 하나님의 겁니다. 이것을 몸으로 고백하는 게 주일이에요. 이걸 거룩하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날.
예수님께서 그때 무슨 얘기를 하시느냐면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과 다윗의 이야기를 그들에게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에게. 다윗이 사울 왕의 핵심 참모였는데 오해가 생기고 갈등이 생기면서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이 도망을 쳐요. 부하들 몇 명하고 도망을 치는데 놉이라고 하는 땅까지 도망을 가서 거기에 교회에 들어갑니다. 그 예배당에 들어갔는데 거기에 제사장 아히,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제사장한테 다윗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어도 죽게 생겼다. 우리 좀 뭐 좀 먹을 것 좀 줘라 그랬더니 그 제사장이 뭐라 그러냐면, 아유, 지금 우리 아무것도 먹을 게 없고 제사장들만 먹는 진설병, 일주일에 한 번씩 떡 열두 판을 만듭니다. 피자 한 판 같은 걸 열두 개 만들어 그걸 쭉 싸놓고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떡을 놓고 제사장들이 매일마다 그 앞에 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데 그 열두 개 떡이 지금 방금 물려냈어. 아, 물려냈어. 그래가지고 새로운 떡 열두 개를 넣어놓고 물려낸 열두 개, 찬 떡 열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제사장만 먹는 거예요. 평신도는 먹는 게 아니야. 이건 거룩한 떡이라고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못 먹습니다. 근데 아히멜렉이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들이 거룩한 사람들이니까 당신들이 그동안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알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온 걸 내가 아니까 자 이제 이 떡을 나눠드릴 테니 드십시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다윗은 유다 지파야. 떡은 레위 지파만 먹게 돼 있어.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근데 다윗이 그 떡을 먹습니다. 그 사랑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그 부하들이 살아나는 일이 일어났어요. 이 얘기를 예수님이 하십니다. 너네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다윗도 먹어서는 안 되는 떡을 먹었고 아히, 아히멜렉 제사장도 주어서는 안 되는 떡을 주었다. 이거 계명을 어긴 것 같지만 더 큰 계명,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을 어긴 건 아니다. 그러니 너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 근본 취지를 알으라는 거예요. 아유, 그 고기 먹을 때, 소고기 구워 먹을 때 꼭 피가 안 보이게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 뭐 맛이 있어서 먹는 것도 아니라 성경에 피채 먹지 말라고 그랬다고 그거를 꼭 바싹 구워 먹어. 아니, 믿음이 좋은 거요, 무식한 거요. 그러면서 선짓국은 왜 먹어? 아니, 나 어떤 사람은 또 선짓국을, 아, 이게 피채 먹지 말라는 말씀이 성경에 있는 건 맞아. 근데 피채 먹지 말라는 말의 의미가 그냥 죽여가지고 피채 먹지 마. 살생을 금하는 법입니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른 표현으로 피채 먹지 말아라, 이런 말씀으로 표현을 하신 거거든요.
근데 사람을 죽여가면서 선짓국만 안 먹으면 되냐고. 그게 아니라 생명에 대해 꽃 한 송이, 곤충 하나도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말씀을 피채 먹지 말라고 표현을 하신 건데, 우리는 선짓국 먹으면 안 된다고. 아니 왜 그런 생각들 하나 몰라. 그게 이 드러난 세부 시행 규칙만 하지 법의 정신을 모르는 거라고. 그때 예수님께서 너네 법 정신을 좀 알아라. 법 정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은 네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줄 알아. 하나님의 전에 남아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하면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추석 명절이 되면 부모님을 보러 가는 거예요. 부모님께 나를 되드리러 가는 거예요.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 보네. 언제 효자가 돼. 추석 명절이 되면 부모님께 나를 보여드리러 가. 왜? 내가 그분을 보고 싶어 하고 있었어요. 그분이 나를 보고 싶어 하고 있었어요. 그분이 나를 보고 싶어 하고 계셨으니까 내가 이쁘게 입고 폼도 내게 해가지고 애들도 다 데리고 그분 앞에 나를 보여드리러 간다고. 그러면 그분이 얼마나 좋아하셔. 근데 아이씨, 엄마 돈만 보낼게. 이거랑은 의미가 다른 거라고. 왜? 부모님들은 그게 사랑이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매일 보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매일 와 바쁜 거 아니까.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꼭 좀 보자. 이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사랑의 법이거든요. 사랑하면 보고 싶은 거거든. 그래서 사랑하는 내가 사랑하는 너를 기다리니까 와서 좀 만나자. 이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러면 깨끗하게 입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나를 보여드리면서 하나님께 추석에 그냥 빈손으로 안 가잖아요. 뭐라도 들고 가고 돈이라도 갖다 드리. 선물을 다 갖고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최고 좋은 선물은 돈이랴. 그러니까 어르신들한테 뭔가 이렇게 드려야 되잖아요. 이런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사의 물도 드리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속죄의 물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오는데 예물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배는 헌금 시간은 짧아요. 그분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주일날. 그 부모님의 얘기를 듣는 거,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이 참 좋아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찬양이거든요. 그 예배 시간에 찬양이 많은 이유가 왜 그래요? 하나님이 찬양을 기뻐하시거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는 거라. 온 마음으로 주를 바라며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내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한다. 저는 이 비밀을 안 다음부터는요, 찬양이 그렇게 좋아요.
아, 하나님이 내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 영화 다 버려버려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이런 찬양을 하다 보면 아, 내 이름이 천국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 이거 참 기분 조, 정말 좋은 일이잖아요. 그럼 이 찬양 한 곡 한 곡에 온 힘이 들어간다고. 저는 이게 찬양 한 곡을 부르고 나면요, 온몸에 땀이 그렇게 나요. 선풍기를 틀어놔도 땀이 나. 근데 어떤 양반들은 목도 안 쉬어. 아, 나 그거 보면요, 저 양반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나 그냥 형식과 타성에 젖어서 그냥 앉아있다 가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어떻게 거룩하다고 그래요. 거룩하다고 하는 거, 사랑한다. 그분이 내 찬양을 받으시고 싶어 하신다고. 아, 이승학 집사가 와서 찬양하잖아요. 얼마나 감사해. 하나님이 내 찬양을, 내 삶의 고백을 하나님이 듣고 싶어 하시니까 온 마음으로 찬양하는 거잖아요. 아, 그거 얼마나 감사해. 그래서 이 곡 한 곡 한 곡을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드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예물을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그 말씀을 받고 축복을 받고. 주일날은 사랑하는 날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누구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날이고. 그래서 온 마음으로 와서 예배를 드리고 온 힘을 다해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날. 그게 교인들 만나면 좋잖아요. 기다려지잖아요. 오늘은 누가 올까? 오늘은 누가 안 왔으면 아이고 왜 안 왔을까? 전화, 이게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만나고 이야기하고 기분 좋은 얘기 해주고 뭐 이런 게 주일이잖아요. 괜히 얼굴 보고 신경질 부리면 안 된다고. 교회를 주일날 교회 와가지고 잔소리 해대도 안 된다고. 그래서 주일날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최대 극대화시키는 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워 주시는 날. 그게 주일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는 게 벼이사 훑어먹지 마라, 선짓국 먹지 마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극대화하는 날. 그래서 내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대한 내 사랑을 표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웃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날. 그날이 주일날이라는 거잖아요. 우리 생명나무 교회가 이 비밀을 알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는 거룩한 주일을 지켜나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웃과 나누는 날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사는 날 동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 이거 하나님의 날입니다. 이걸 훔쳐먹으면 안 돼요. 할 수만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예배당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를 보여드려야 돼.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여러분 사는 날 동안 이날 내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날이라는 걸 기억하고 예방해 주시고 막아주시는 은혜가 거기서 나와요. 주일성도 잘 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삶을 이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소홀히 드려진 적이 있습니다. 찬양 한 곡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 받으시는데 정성 없이 드렸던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몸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거 하나님이 참 좋아하시는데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예물을 드리고 마음을 드립니다. 재주를 드립니다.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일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